찬이는 계속 고래를 쳐다봤고 고래도 찬이 준이를 쳐다봤어. 그때 준이는 큰 소리로 말했어. 고래야, 안녕. 나 준이야. 우리 형아 찬이고. 그러자 고래는 눈을 더 크게 떴어. 껌뻑껌뻑 그러다 고래는 갑자기 입을 쭉 벌리더니 하고 트림을 했어. 고래 트림 때문에 찬이와 준이는 뒤로 벌러덩 넘어졌지. 그리고 고약한 냄새가 진동을 했어. 찬이는 코를 막으며 준이를 일으켜 세웠어. 고래는 다시 입을 다물더니 찬이 준이를 쳐다봤어. 근데 이상했어. 자세히 보니 고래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 찬이는 고래에게 말했어. 고래야, 왜 우는 거야? 그러자 고래는 입을 오물오물거리며 말했어. 배가, 배, 배가 아파. 어찌나 고래의 말소리가 큰지 쩌렁쩌렁 울렸어. 찬이는 계속 물었어. 왜 배가 아파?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준이도 물어봤어. 똥 싸? 똥 쌌어? 그러자 고래는 힘차게 고개를 저었어. 고래가 고개를 젓자 바닷물은 출렁이면서 배는 쑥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지. 찬이와 준이는 다시 한번 넘어지고 말았어. 찬이는 곰곰이 생각했어. 고래를 도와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찬이는 고래에게 말했어. 우리가 뱃속으로 들어가 볼게. 밥 먹은 게 아직 뱃속에 남아있어서 그럴 수도 있거든. 고래는 찬이를 유심히 노려보더니 이내 입을 컥 벌렸어. 찬이는 준이 손을 잡고 고래 뱃속으로 들어갔어. 고래의 뱃속은 너무 어두웠어. 찬이는 손에 차고 있던 와치폰을 켜고 어두운 고래 뱃속을 조금씩 조금씩 안으로 들어갔지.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고래 뱃속은 고약한 냄새로 가득했어. 준이는 코를 막으며 말했어. 형아, 똥냄새, 똥냄새. 찬이는 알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며 안쪽으로 더 들어갔어. 들어가자 아빠와 엄마 그리고 선장님도 있는 거야. 아빠, 엄마! 엄마는 아이들을 안으면서 말했어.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고래가 무섭지 않았어? 준이는 엄마를 보고 말했어. 똥냄새, 똥냄새. 그러자 엄마가 말했어. 맞아, 여기를 봐봐. 엄마는 플래시를 고기 배 안쪽으로 비췄어.
고래 뱃속은 온갖 쓰레기로 가득 차 있었어. 엄마는 계속 말했어. 사람들이 무심코 버린 쓰레기들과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던 썩지 않는 물건들을 고래가 모르고 먹은 거야. 이 물건들은 소화가 되지 않으니까 배가 얼마나 아팠겠니? 찬이는 고개를 끄덕였어. 자세히 보니 아빠는 고래 뱃속을 청소하고 있었어. 선장님과 같이 음료수병, 페트병, 비닐, 플라스틱 그릇 등을 치우기 바빴지. 그것들은 고래 뱃속에서 소화도 되지 않고 고래를 아프게 했던 거야. 한참을 아빠와 선장님, 엄마와 찬이, 준이는 고래 뱃속에 있는 온갖 쓰레기들을 치웠어. 다들 땀을 뻘뻘 흘렸어. 고래 뱃속은 냄새도 지독했지만 너무 더웠거든. 선장님은 배에서 많은 봉투를 가져와서 쓰레기들을 하나씩 담아서 모두 배로 가져왔어. 그 쓰레기들을 모아서 육지에 버리기로 했던 거야. 우리 모두 배에서 다 나왔을 때 고래는 눈물을 멈추었어. 그리고 갑자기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더니 바닷속으로 풍덩 들어갔어. 조금 있다가 바다로 떠오르더니 숨구멍으로 물을 내뿜기 시작했어. 찬이와 준이는 분수처럼 솟아오르는 물줄기를 보고 환호를 질렀어. 야호! 찬이와 준이는 고래에게 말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고래는 몇 번을 숨구멍으로 물줄기를 내뿜었어. 하늘엔 무지개가 피어올랐어. 누가 봐도 고래의 아픈 배는 몽땅 나은 것 같았어. 고래는 지그시 우리 가족을 보다가 다시 바닷속으로 들어갔어. 다시 나오지 않는 걸로 보아 멀리 떠난 것 같았어. 시간이 너무 늦어 낚시는 못하고 우리 가족은 다시 육지로 돌아왔어. 낚시는 못했지만 찬이와 준이는 기분이 좋았어. 고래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뿌듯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바닷가에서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는 교훈을 알았기 때문이야. 찬이는 바다를 향해 외쳤어. 고래야, 다음번에 또 만나자. 그때는 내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준이도 외쳤어요. 고래야, 뱃속에 똥냄새 나지 마. 우리 가족은 숙소에 돌아와서 맛있는 바비큐를 먹었답니다. 어느 때보다 행복한 우리 가족여행은 계속됩니다.